여기 이제 저기 중간 정도 보면은 어, 신왕사주에, 신왕사주에 월지에 양인살이 있고, 그 다음에 시간에 칠살이 있다. 시간에 저기, 에, 음, 편관이 있다. 형충이 없으면은 사주가 아주 귀격으로 되는 거예요. 요거를 여러분들 밑줄을 거기다 쳐놓으세요. 어, 자, 그 다음에 아까 설명한 거지만은 맨 우측에 보면은 신왕하다, 살왕하다 하는 거는 편관이 왕한 걸 얘기해요. 신왕하고 편관이 왕한데 식상이 없으면은 편관의 왕한 기운을 극제를 못 해주죠. 그래서 성질이 급하고, 그 다음에 어, 살은 왕한데 인성이 없으면은 살인상생이 안 되죠. 그래서 계획은 많지만은 실천력이 없고 허풍을 많이 떨고, 어, 그 다음에 어, 자기가 어, 할, 할 수도 없는 어, 자기 그 재력으로는 벅찬 그러한 그, 그 약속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다. 그, 그건 그 두 가지 여러분들 밑줄을 쳐서 어, 공부를 해 두시면은 어, 편관격에서는 뭐 그렇게 더 이상 어, 나오는 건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상관격으로 가는데, 음, 자, 우리가 예제를 먼저 이제 상관격 예제를 풀어놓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임술기유, 임술기유에 무술을묘. 이제 상관격으로 들어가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이 상관격 예제를 먼저 해놨어요. 상관격은요, 편관격이나 인수격, 그 다음에 이제 어, 재성격은 우리가 그 설명이 좀 용이해요. 그런데 요 상관격, 그 다음에 양인격, 저 뒤에 나오는 어, 월겁, 건록격, 그거는 아주 조금 난해해요. 그래서 요 상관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건 다칠 상자잖아요. 관을 다치게 하는 거예요. 자, 그게 무슨 소리냐 하면은요. 어, 이 사람의 사주는 임술년에 기유월에 무술일에 을묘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유중의 경금이나 시, 유중의 신금이 투출이 되어 있으면 이거는 정확하게 상관격이 되는데, 여기 중기, 정기에 해당되는 오행이 천간에 투출되지 않았으면은 월지에 해당되는 오행을 잡아서 어, 격으로 삼아라 했죠. 그러면 토가 유금에 보면은 상관이니까 그래서 상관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상관격이라고 하는 거는 일주, 일간, 일간을 우리가 일주라고도 해요. 일간, 이거는 우리가 일주라고 하는데 일주의, 일주의 기운을 설기시켜 나가는 거죠. 일주의 기운을 빼가는 거예요. 그러면 일주의 기운을 빼간다는 건 뭐예요? 자기가 갖고 있는 어, 기술, 기능, 재해를 빼가는 거죠. 그래서 상관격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그 예체능, 어떤 기술 계통, 어, 이런 쪽에 굉장히 어, 탁월한 재능을 발휘하는 경우가 많다. 상관격의 특성이 그래요. 자, 두 번째로는 일주의 길을, 길을 설한다. 빼간다는 거예요. 일주의 길을 설하기 때문에, 일주의 길을 설하니까 어, 재능, 기술, 재해, 은 뭐예요? 운동선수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상관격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어, 그런 쪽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다. 자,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자, 지금 여기가 어, 정관이죠. 을목이. 만약에, 만약에 인시라고 하면 갑인시가 되겠죠. 만약에 갑인시라고 한다면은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목극토인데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요 상관이라는 것은, 요 상관이라는 것은 정관하고 비교하면 요거는 목의 음이에요. 그 다음에 요 상관은 뭐예요? 요거는 금의 음이 되는 거죠. 자, 잘 보세요. 편관은, 편관은 어떤 사람의 사주가 모토라고 했을 적에 편관은 오행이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정관은 어, 생해주는 건데, 일간을 극하는 건데 음양이 다르죠? 요 상관이라는 건 뭐예요? 일간의 기운을 설계시켜주는 건데 음양이 다르죠? 그래서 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목, 을목하고 유금하고 부딪히는 거 어떻게 돼요? 음하고 음이 같이 부딪히게 되는 거죠. 양하고 양이 부딪히든지 음하고 음이 부딪히든지 그건 강하게 부딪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냐? 상관이 견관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편관은 음양이 지금 이거는 양이 되고 음이니까 부딪히긴 부딪히지만은 음양의 배합이 되려고 하는 성질이 있으니까 세게 부딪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정관하고 상관은 굉장히 강하게 부딪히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상관이 견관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상관 견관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상관 견관이 되면은 정관의 기능, 정관의 길성이, 정관의 길성이 아주 쇠해진다. 아, 정관의 길성이 쇠해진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자, 요 상관이라는 것은 음이지만은 요 정관은 음, 음끼리 해가지고 금극목 돼서 심하게 극을 하고, 만약에 갑인목이 있으면 이건 편관이니까 극은 하긴 하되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아주 세게 극은 안 하죠. 자, 그게 무슨 소리냐 하면은 정관이나 편관이건 간에 일간을 극하고 들어가는 거, 일간이 극하게 들어가는 거는 네가 공무원 시험에 대해서 어, 충목계 근무를 하라. 아, 너는 재능이 있으니까 미용실을 하라. 어떤 자리, 직업, 직책에 대해서 명령을 내리는 게 그게 관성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상관이라는 것은 금극목, 금극목 해가지고 관성을 거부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란 사람은 음, 나, 나라에서 당신 들어가지고 생활 명리라는 거, 어, 역술학을 가르쳐라 하는데, 어, 그러면 다만 얼마라도 강사료가 나오기 때문에 나오게 되는데 내 멋대로 안 나오게 된다면 그 여러분들이 항의하고 학교에서 항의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요 상관이라는 놈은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관은, 정관은, 정관이 없으면 공무원, 정관이 없으면 직장 생활을 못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상관은 정편관을 극하고 들어가니까 상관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직장 생활하고 연이 없는 거죠. 직장 생활 연이 없으니까 미용실을 하겠다. 아니면 박재성이 마냥 운동을 하겠다. 아, 아니면 난 뭐 월급생으로 안 해. 그냥 일본어 가르치겠어. 이렇게 하는 것이 상관격의 특성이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어떤 특성이 있어요? 이제 관성을 우습게 알게 되는 거죠. 야, 너는 공무원 구급시험에 합격했는데 천안시청에 어, 총무과에 근무를 해. 아니, 나 총무과 그런 거 안 맞아요? 관광과로 보내줘요? 요 상관이란 녀석은 관성을 우습게 알잖아요. 근금목이 되니까. 그래서 성, 성격이 어떻게 돼요? 성격이 교만한 성격이 있어요. 교만하다. 자기 주제예요. 자기 이, 에, 자신의 주장이 강하다. 그 다음에 학예를 즐기나, 학예를 즐기나 성과가 적다. 그 다음에 은연중, 은연중 어, 타인을, 타인을 어, 깔보는 성향이 있다. 이런 게 있어요. 자, 그러면 네 번째로 만약에 여명에 여자 사주에 어, 토금 상관격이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 상관이 월지를 차지하고서 힘이 강하죠. 여자 사주에도 정관은 남편인데 토금 상관격이 됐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이 여자는 이혼수가 많이 들어오는구나. 아니면 사별수가 들어오는구나. 거의 열 명이면 여덟, 아홉 명이 그렇게 돼 있어요. 열 명의 토금 상관격이 됐을 적에는 거의 부부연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걸 여러분들이 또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자, 남자가 토금상관이 됐을 적에는 음, 직장생활을 싫어하겠구나. 자영업을 하는 거냐? 아니면 예체능으로 가야 되는 거냐? 뭐 그런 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혼자 아니면 뭐 조그맣게 가게를 꾸려서 하는 쪽, 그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상관 견관이 된다는 거는 정관의 길성이 없어진다. 그 다음에 상관이라는 것은 나를 제압하고 나를 통제하는 것, 나를 올바르게 길로 가는 그 정관을 우습게 하기 때문에 자유분방한 생활을 많이 하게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예술가가 되는 거예요. 음? 여명에서는 상관이 많으면 남편을 극하게 되기 때문에 음, 부부연이 적게 되는 거고, 어, 그런 걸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 상관은 상관은 어, 가까이에, 가까이에 재성이 있으면은, 재성이 있으면은 요건 상관상재가, 상관생재가 되는 거죠. 상관생재가 돼서 아, 소부, 뭐 큰 부자는 아니고 어, 조금의 만큼의 부는 누릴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것도, 요것도 자, 잘 보세요. 상관이라는 거는 토생금 해가지고 일간의 기운을 빼가는 거죠. 그래서 소부, 조그만 부자가 되는 것도 조건이 있어요. 조건은 뭐냐? 일간이 왕해야 된다는 조건이 들어와 있어요. 자, 그럼, 그럼 만약에 요, 요, 요 상황에서 일간이 약하다. 일간이 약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한테 베풀기만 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남을 도와주고, 남을 도와주고 자선사업가 같은 거를, 음, 자선활동을 많이 하지만은 정작, 어, 내 손에 쥐어지는 재는 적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다섯 번째는, 다섯 번째는 시간지에, 시간지에 상관이 있다 하면은 그걸 우리가 이제 시주라고 해요. 기둥주자 쓰는 거예요. 이번에는 기둥주자를 써갈 쓸 적에는 시간하고, 어, 시지를 다 통틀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주에 상관이 있다. 자, 시주의 자리는 자식의 자리죠. 자식이라는 것은 정관, 편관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정편관이 없다 하더라도 시간이나 시지는 자식의 자리다 본단 말이에요. 거기 상관에 들어가 있어요. 상관은 정관을 극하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자식하고 연이 없거나 자식을 못 낳거나 하는 문제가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는 월주에, 월주라는 건 월간하고, 어, 월지를 얘기해요. 월주에 상관이 있다 하면은 요거는 대체로 단명으로 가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질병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뚜렷한 직업도 없고, 그 다음에 여명의 월간지가 상관일 적에는 어, 남편과의 이별 혹은 사별수가 들어와요. 거의 백 퍼센트예요. 이런 경우에는 어, 남편과의 사이에 이별수, 그 다음에 사별수가 들어온다.
만약에 연간지에 상관이 있다 하면 관성을 극하는 거니까 옛날 조상들이 관직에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업계통에 있든지 농업계통에 있든지 아니면 장사하는 계통에 있든지 그런 직업을 가졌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지에 상관이 있다. 일지에 상관이 있다 하면은 뜻은 높으나 아주 뜻은 아주 고고해요. 아주 내가 정치를 해서 어 뭐 민생을 살리겠다. 뭐 아 내가 역술을 공부를 해가지고 어 역술하게 중, 중흥을 가져오겠다. 뜻은 커요. 그러나 진득하지를 못하다. 옛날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끝까지 공부를 해가지고 관찰하고자 하는 그런 능력이 약해요. 그 다음에 일지에 상관이 있다 하면은 시지, 시지는 자식의 구니까 관성이 있는 것처럼 판단해 줘야 돼요. 그러면 상관이 어, 시지에 있으면 어, 상관 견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처자식하고 연이 없게 되는 거예요. 일지에 상관이 있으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관에 대한 내용들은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쭉 판단을 하면 되고, 자, 일간이 일간이 갑목이고 월지가 오화다. 일 번 일간이 갑목이고 월지가 오화다. 그러면 요건 상관이 되는 거죠. 요거는 목화 상관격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게 아니고 어, 목화 통명격이다 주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목화 통명격이다. 목화 통명격이 되면은 월지가 오화가 찾으니까 힘이 강해져. 그러면 뭐가 들어와야 돼요? 수가 들어와야 되겠죠. 계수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인성을 요한다. 요거는 목화 상관격으로 안 하고 목화 통명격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자, 여기가 병화가 되고 여기가 기토다모 화생토 상관이 되죠. 요거는 뭐예요? 화토 상관격이 되죠. 자, 화토 상관격이 되면은 병화의 기운이, 아, 이 기토가 아니고 요거는 미토.
화토 상관격이 되면은 병화의 기세가 화생토 해가지고 흙 속에 갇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요 두 가지만 비교했을 적에는 어, 뭐가 들어와야 병화를 살려줄 수 있을까요? 뭐? 어, 요즘 용신 잘 맞춰. 오, 갑자기 이제 이렇게 뭔가가 그냥 물려가 나서 일본 말도 물려가 났다는 표현이 있나? 화생토가 돼가지고 화의 기운이 미토, 미토는 모래토죠. 사막의 토란 말이에요. 사막의 토로 전부 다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병화가 굉장히 설기가 돼서 약하게 되죠. 이때도 우리가 인성용신을 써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적어 나오는 것처럼 무토의 유금이다. 그럼 이것도 상관이죠. 그러면 요거는 어, 토금 상관격이 되죠. 자, 토금 상관격이 되면 무토가 토생금 해가지고 기운이 많이 설기가 되죠. 근데 유금월, 유금월이면 구월이죠. 천지가 차요, 더워요.
이제 찬기운으로
찬 기운으로 가는 거죠. 어, 집에서 공부를 하셨구만. 예. 그러면 무토라는 것은 그 자연 상태의 흙인데 금황제절이 되면 어떻게 돼요? 논밭에 있는 우리가 어, 먹을 거 감자, 고구마 전부 캐죠. 배추 다 캐죠. 아주 황량해지잖아요. 그러면 무토가 살기 위해서 뭐가 들어와야 돼요? 따뜻한 기운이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인성용신을 주로 쓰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어, 네 번째는